남성들에게는 마치 천국처럼 여겨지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이들 국가에서는 바람이나 외도가 매우 빈번하게 일어나며 그 자체가 꽤나 정상적인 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태국, 핀란드, 노르웨이와 같은 여러 나라에서는 절반 이상의 남성들이 결혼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외도와 속임수를 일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남성들이 외도를 가장 많이 하는 나라 15곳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들 국가에서는 남성뿐 아니라 여성들도 파트너를 속이는 일이 상당히 자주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특히 유럽의 자유로운 문화가 반영된 나라들도 이 목록에 다수 포함되어 있어 여러분을 놀라게 할 수도 있습니다. 15번 태국. 세계에서 외도율이 가장 높은 나라는 바로 태국입니다. 관련 통계에 따르면 태국의 외도율은 무려 56%에 달합니다. 이는 전체 가정의 절반가량이 제3자를 두고 있으며 결혼한 상태에서도 배우자 외에 또 다른 관계를 유지하는 경우가 거의 절반에 이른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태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외도율이 높은 나라로 알려져 있죠. 그렇다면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걸까요? 혹시 태국의 외도율이 높아진 데에는 정책적인 배경이 있을까요? 사실 가장 중요한 원인은 이 나라의 법과 사회 구조에 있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태국에 대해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것이 바로 트랜스젠더 문화입니다. 태국은 트랜스젠더 문화가 매우 발달한 나라로 이 독특한 문화가 사회 전반에 스며들며 점차 가정 문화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외도와 이혼율이 높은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많은 관광객들이 경험한 바에 따르면 태국 거리에서는 외모나 나이와 상관없이 많은 여성들이 먼저 말을 걸어오며 돈만 지불하면 상대의 요구를 들어주는 경우가 흔하다고 합니다. 이 나라 사람들은 다른 나라들처럼 결혼 후의 정절이나 충실함을 그리 중시하지 않으며 트랜스젠더에 대한 지지도 매우 강한 편입니다. 이와 더불어 태국에서는 남성과 여성 간의 지위 차이도 외도율 증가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물론 경제 수준이 높고 사회 발전 속도가 빠른 지역에서는 이러한 경향이 약해지긴 했지만 전통적인 태국 사회에서는 여전히 남성이 더 중시되며 여성보다 우위에 있다는 인식이 존재합니다. 남성의 지위가 상대적으로 높은 이 구조 속에서 여러 여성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자랑으로 여겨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결국 이런 사회적 배경이 남성 외도율을 점차 높이는 결과를 낳고 있는 것입니다. 태국에서는 1935년에 일부 다처제가 법적으로 금지되었지만 여전히 많은 남성들이 이를 피해 다른 방식으로 다수의 여성과 관계를 유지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조사에 따르면 태국 남성의 54%가 혼외 관계를 가진 적이 있다고 응답했으며 여성 역시 59%가 배우자를 배신한 경험이 있다고 솔직히 밝혔습니다. 여러분은 이 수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해 주세요. 14번 핀란드. 핀란드는 혼외 관계에 대해 비교적 자유로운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외도는 기술적으로 단순한 연애 사건 정도로 여겨지며 결혼 생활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간주됩니다. 에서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핀란드에서는 5명의 남성 중 1명이 외도를 한 적이 있으며, 이는 전체 기혼 남성의 약 20%가 최소 10명 이상의 여성과 연애 관계를 맺은 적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여성들의 혼외 행동 역시 다른 대부분의 국가에 비해 훨씬 더 자유로운 편입니다. 그 주된 이유 중 하나는 알코올입니다. 핀란드에서는 남녀 모두 헬싱키 외곽 지역에서 자주 술에 취하는 일이 많고, 이로 인해 외도가 자주 일어납니다. 바에서 술을 마신 후 여럿이 함께 누군가의 집으로 이동하는 문화가 있으며, 술에 너무 취하지 않은 상태라면 누구와 잠자리를 함께하는 것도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니라고 여겨집니다. 핀란드 사람들은 농담 삼아 겨울이 너무 추워서 술을 많이 마신다고 말하곤 하지만 실제로는 여름이 외도의 절정기입니다. 여름철이 되면 외도가 더 활발해지고 결혼 생활 안에서의 속임수나 외도는 대부분 명확한 목적을 가지고 이루어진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13번 미국. 미국에서는 약 57%의 남성과 55%의 여성이 혼외 관계를 가졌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외도는 미국 사회에서 매우 심각한 문제 중 하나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미국 인구조사국에 따르면 미국은 전 세계에서 이혼율이 가장 높은 나라로 인구 1000명당 이혼율이 3.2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의 일반 사회 조사에 따르면 미국 남성의 약 20%가 혼외 관계를 경험한 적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틴더와 같은 dating 앱은 외도를 쉽게 만들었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2023년의 최신 통계에 따르면 미국 남성의 75%가 틴더를 사용하며 이 중 약 30%는 결혼한 상태라고 합니다. 미국에서는 외도가 꽤 흔한 일로 받아들여지고 있으며 특히 1940년대와 1950년대에 태어난 세대가 외도율이 가장 높은 세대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는 이 세대가 사랑의 해방 시대를 겪으며 성숙해졌기 때문이라는 해석도 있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 중에서도 틴더를 사용해 본 분이 계신가요? 이 앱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또는 외도와 관련된 에피소드를 알고 계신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12번 독일. 독일 역시 남성들의 혼외 관계가 자주 발생하는 나라 중 하나입니다. 세계 인구저널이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결혼한 독일인의 약 45%가 혼외 관계를 맺은 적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특히 이 중 독일 남성의 40%는 혼외 관계를 직접 인정했으며 여성의 경우에도 무려 43%가 남편 이외의 사람과 잠자리를 함께한 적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독일에서 외도가 만연한 이유 중 하나는 독일 사회에서 가족의 가치가 점차 약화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젠더 이데올로기에 대한 시각, 극단적인 페미니즘, 반, 판, 가족 운동 등으로 인해 사람들이 가족의 중요성을 덜 느끼게 되고 자연스럽게 외도에 대한 심리적 장벽도 낮아지고 있습니다. 또 다른 요인으로는 제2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 남성들이 전쟁으로 인해 집을 오래 비우는 일이 많았고, 그로 인해 아내들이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다른 사람에게 위안을 구하는 경우가 많았다는 사회적 배경도 일부 작용했을 수 있습니다. 11번 노르웨이. 혹시 노르웨이에서 이혼의 주요 원인이 바로 외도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놀랍게도 어떤 경우에는 외도를 받아들일 수 있는 일로 간주하는 문화도 존재합니다. 2021년 한 해에만 노르웨이에서는 무려 17,000쌍의 부부가 이혼을 선택했습니다. 노르웨이 사람들은 결혼과 출산을 비교적 늦게 하는 경향이 있어 결혼 생활이 행복하지 않더라도 자녀가 성장해 독립할 때까지 결혼을 유지하려는 부부들이 많습니다. 노르웨이에서 외도가 흔한 이유는 이들의 술사랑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파티, 율레보르, 출장, 스키 여행, 친구들과의 모임 같은 상황에서 사람들이 술에 취해 자제력을 잃고 평소에는 하지 않을 행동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또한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행복감을 느끼지 못해 외도를 선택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결혼한 노르웨이인의 약 40%가 배우자를 속인 경험이 있다고 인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0번 덴마크. 이 스칸디나비아 국가는 국민 행복도 순위에서 늘 상위권에 오르지만 동시에 외도와 속임수 비율도 매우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계 인구저널에 따르면 덴마크 국민의 무려 46%가 혼외 성관계를 가졌다고 스스럼없이 인정했습니다. 이는 이 나라에서 외도율이 매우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덴마크의 수도 코펜하겐에는 고급 호텔들 사이에 성인용품 가게들이 즐비해 있으며 관련 보고서에 따르면 코펜하겐 시민의 3분의 1이 외도 경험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심지어 동화 같은 사랑 이야기로 잘 알려진 덴마크의 왕세자조차 지난해 11월 외도 의혹에 휩싸였습니다. 프레데릭 왕세자는 스페인 마드리드에서 멕시코의 리얼리티 쇼 스타 헤노베바 카사노바와 밤을 보낸 것으로 포착되었는데요. 이 사건에 많은 네티즌들은 왕세자비 메리에게 안타까움과 분노를 표했습니다. 그녀는 왕실의 책무를 충실히 이행해온 훌륭한 인물로 존경받아왔기 때문에 왕세자의 행동은 왕실의 명예를 훼손한 것이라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이런 반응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건 이전까지 메리와 프레데릭은 현실 속의 동화로 불릴 만큼 이상적인 커플로 여겨져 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이 덴마크 왕세자의 외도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 주세요. 9번 이탈리아. 이탈리아에서는 무려 70%에 달하는 남성들이 외도를 했다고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높은 수치는 외도가 이탈리아에서는 더 이상 큰 문제가 되지 않고 오히려 일상적인 일처럼 여겨지는 사회 분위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외도는 흔하지만 이혼율은 오히려 낮습니다. 전체 이혼율은 고작 11%에 불과한데요.
이것은 배우자 중 한 명이 상대의 외도 사실을 모르고 넘어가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이탈리아 문화 자체가 외도를 어느 정도 용인하기 때문일까요? 그 이유를 알고 계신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탈리아에서 실시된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사람들이 배우자를 속이는 이유는 다양했습니다. 약 27.1%는 성적인 매력을 이유로 꼽았고 약 22%는 다툼 때문이라고 응답했으며 오직 1.3%만이 배우자로부터 학대를 받았다고 답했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이탈리아 남성과 여성 모두를 포함한 외도율이 50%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전체 인구 약 5,896만 명 중 절반이 불륜 관계를 맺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전 이탈리아 총리 실비오 베를루스코니 역시 수많은 모델과 여배우들과의 외도 사실이 드러나 결국 전 부인으로부터 이혼 소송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이 나라에서는 남성들뿐만 아니라 여성들 역시 자주 외도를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직장이 배우자를 속이기 가장 흔한 장소로 나타났습니다. 이탈리아 결혼협회에 따르면 외도 사례 중 60%가 점심시간 동안 직장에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8번 프랑스. 혹시 프랑스 대통령들의 혼외 관계가 일종의 전통처럼 여겨져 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에마뉘엘 마크롱 대통령 역시 외도 논란이 있었는데 놀랍게도 그 상대는 남성이었습니다. 또한 2011년에는 당시 프랑수아 올랑드 대통령이 배우 줄리 가예와 선거 기간 중부터 교제를 이어왔다는 의혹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프랑수아 미테랑 전 대통령은 결혼한 상태였음에도 불륜 관계를 유지했고 그의 장례식장에는 그 관계에서 태어난 딸과 그녀의 어머니가 모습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더 거슬러 올라가면 1899년 펠릭스 포르 대통령은 엘리제 궁전에서 정부의 품에 안겨 세상을 떠났습니다. 혹시 아직도 의심이 간다면 대통령은 아니었지만 프랑스의 황제였던 나폴레옹 또한 아내 조세핀에게 충실하지 않았고 수많은 여성들과 관계를 가졌다는 점도 참고할 만합니다. 사랑의 나라라 불리는 프랑스에서는 무려 43%의 국민이 연애 관계에서 도덕적으로 문제가 되는 행동을 한 적이 있다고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외도가 비도덕적인 행위라고 생각하지 않으며 자신의 행동을 후회한다고 답한 사람은 겨우 28%에 불과했습니다. 프랑스에서는 결혼이라는 제도 자체가 점점 인기를 잃고 있습니다. 점점 더 많은 커플들이 결혼 대신 동거를 선택하고 아이를 낳고 함께 삶을 꾸려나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프랑스의 혼인율은 인구와 출산율이 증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30% 이상이나 감소한 상태입니다. 7번 영국. 영국 사람들은 전통적으로 충실하고 보수적인 이미지로 알려져 있었지만 최근 들어 그 인식의 변화가 생긴 것 같습니다. 무려 66%의 국민이 배우자를 속인 적이 있다고 답했기 때문입니다. 놀랍게도 이런 높은 수치에도 불구하고 영국인들은 외도 후 죄책감을 느끼는 정도가 다른 어떤 나라 사람들보다 크다고 말합니다.
이 나라에는 애슐리 메디슨이라는 유명한 웹사이트도 존재하는데요. 이 플랫폼은 혼외 관계를 원하는 사람들을 연결해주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2010년 영국에서 이 사이트가 처음 소개된 이후 현재까지 약 110만 명에 달하는 이용자가 등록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많은 영국인들이 배우자를 속이거나 새로운 사랑을 시도해보고 싶어 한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지표라 할 수 있습니다. 6번 일본. 일본에서 실시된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남성 응답자의 약 28%가 외도를 한 적이 있다고 인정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일본 국민 중 무려 49%가 파트너를 속인 적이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일본인들은 일반적으로 결혼과 정절에 대해 비교적 느슨한 태도를 보이며 특히 일본 남성들은 결혼을 사랑에 기반한 약속이라기보다는 사회적 계약으로 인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 다른 조사에 따르면 결혼한 사람들 중 남성의 38.5%가 외도 경험이 있다고 응답했으며 이는 여성의 18.1%보다 2배 이상 높은 수치입니다. 그 외에도 상대적으로 응답률이 낮았지만 외도의 이유로는 그저 새로운 자극을 원해서 다른 사람을 사랑하게 되어서 배우자와의 관계가 좋지 않아서 등이 있었습니다. 반면 여성들의 외도는 주로 감정적인 이유에서 비롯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조사에 응한 여성들 중 절반 이상은 다른 사람을 사랑하게 되었다, 위로받고 싶거나 외로워서, 배우자와의 관계가 원활하지 않다, 결혼 생활이 막다른 길에 이르렀다 등 감정과 사랑, 결혼과 관련된 이유를 외도 사유로 들었습니다. 일본 사회는 감정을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문화가 아니기 때문에 부부간에도 애정 표현이 점차 줄어들며 관계가 소원해지기 쉽습니다. 실제로 일본에서는 결혼 후 성관계가 거의 없는 섹스리스 반 부부가 매우 흔하며 서로 가정 내 역할과 책임만 충실히 수행하면 큰 문제가 되지 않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이처럼 감정 표현이나 육체적 친밀감을 원하는 사람들은 외도를 통해 이러한 욕구를 해소하려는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5번 브라질. 2007년 당시 브라질의 평균 결혼 지속 기간은 약 17년이었습니다. 그러나 10년이 지난 2007년에는 결혼 후 이혼까지의 평균 기간이 14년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이혼의 가장 흔한 이유는 바로 외도입니다. 현재 브라질의 외도율은 상당히 높은 편으로 57%에 달하며 대부분은 dating 앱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뜨겁고 열정적인 성격의 브라질 여성들 덕분에 많은 남성들이 쉽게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배우자를 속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 나라의 여성들 역시 정절을 그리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기회가 닿는 순간 주저없이 외도를 선택하는 경우가 흔합니다. 심지어 현재 브라질에는 연인을 시험해보기 위한 유혹 대행 서비스도 존재합니다. 젊고 매력적인 여성을 고용해 남성의 충실도를 테스트하는 서비스가 실제로 운영되고 있을 만큼 이 나라에서는 외도가 사회 전반에 걸쳐 만연해 있습니다. 4번 스페인. 스페인은 전 세계에서 외도가 가장 쉬운 나라 중 하나로 꼽히는 곳입니다.
이 나라에서는 많은 남편들이 배우자에게 충실하지 않으며 무려 42%의 스페인 사람들이 애인이 다른 사람과 성관계를 갖는 것에 대해 용인할 수 있다고 답했습니다. 영국에서 활동하는 것으로 알려진 온라인 dating 서비스 애슐리 메디슨은 스페인에서도 활발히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 플랫폼은 주로 외도를 원하는 사람들의 만남을 주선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으며 현재 스페인에서는 약 156만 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들 대부분은 30대에서 40대 사이의 연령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앱은 사용자들이 외도를 숨기기 쉽도록 여러 기능을 제공하고 있으며 심지어 배우자가 외도를 의심하고 조사를 하더라도 거짓 정보를 제공하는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 앱은 스페인에서 외도를 조장하고 있는 셈입니다. 또한 1978년 5월 스페인 형법에서 간통을 범죄로 간주하지 않도록 법이 개정되면서 외도에 대한 처벌이 사라졌습니다. 이러한 법적 변화 역시 외도 증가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됩니다. 하지만 스페인에는 종교적 신념을 중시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특히 가톨릭 신자들은 외도를 금기시하는 전통적 가치관을 지키려는 경향이 강하며 이런 이유로 외도를 받아들이기 어려워하는 이들도 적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페인의 이혼율이 60%를 넘어선다는 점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기 전에 기존의 관계를 정리하려는 경향이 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3번 벨기에. 자료에 따르면 벨기에 남성 중 약 32%는 평생에 한 번 이상 외도를 한 적이 있다고 인정했으며 여성 응답자 중에서도 약 25%가 같은 경험을 털어놓았습니다. 벨기에서는 이혼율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으며 다양한 요인이 부부의 결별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기혼 남녀가 새로운 관계를 찾기 위해 즐겨 이용하는 온라인 커뮤니티로는 글리든이라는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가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 현재 벨기에에서 110만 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으며 실제 사용자 중 일부는 기혼 남성이 연인을 두는 건 이제 비밀이 아닌 평범한 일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어떤 이용자는 연인은 최고의 우울증 치료제라는 표현까지 사용했습니다. 외도는 이혼 사유 중 약 31%를 차지할 정도로 부부간 신뢰를 무너뜨리고 결혼 생활을 붕괴시키는 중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그 밖에도 자녀 양육, 종교, 금전 문제, 직업에 대한 의견 차이, 의사소통 부족, 정신적 또는 신체적 건강 문제, 학대와 폭력, 그리고 정서적 거리감 등 다양한 이유가 이혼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벨기에의 외도 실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2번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에서는 전체 응답자의 20%가 파트너에게 충실하지 않다고 답했습니다. 특히 남성의 경우 여성보다 외도를 인정하는 비율이 10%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최근 한 말레이시아 남성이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일부 남성들이 왜 아내를 속이게 되는지를 설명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아내의 외모와 성격에 불만이 많다며 얼굴을 보는 것만으로도 불쾌함을 느낀다고 토로했습니다. 그는 보다 매력적인 아내를 원하며 현재의 아내는 스스로를 가꾸려는 노력을 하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결혼 생활에 대한 실망과 불만은 그로 하여금 아내에게서 흥미를 잃게 만들었고, 이는 일부 남성들이 결혼 외의 관계를 추구하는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그는 외적인 매력 역시 외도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요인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말레이시아 여성들에게 결혼은 완전한 안정감을 보장하지 못합니다. 내면적으로는 아무리 자신이 아름답고 완벽한 여성일지라도 언젠가 남편이 더 젊은 여성을 원하게 될 수도 있다는 불안을 항상 안고 살아갑니다. 더 충격적인 점은 이 나라의 법률입니다. 여성이 외도를 하면 자녀 양육권을 잃게 되고 남편으로부터의 생활비도 받을 수 없습니다. 반면 남성이 외도를 해도 다른 여성과 결혼만 하면 아무런 법적 불이익을 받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은 말레이시아의 이러한 법과 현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의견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1번 나이지리아. 나이지리아 역시 전 세계에서 외도율이 가장 높은 나라 중 하나로 꼽힙니다. 특히 이 나라에는 배우자에게 충실하지 않은 남성의 비율이 매우 높습니다. 이시우고 아바니에라는 학자의 연구에 따르면 나이지리아 남성의 약 54%가 혼외 관계를 맺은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조사 직전 일주일 내에 외도를 한 남성도 약 18.5%에 달했습니다. 나이지리아에서는 어릴 때부터 남성의 외도 행위가 사회적으로 관습화되어 있어 외도를 당연하게 여기며 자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환경 속에서 많은 나이지리아 여성들은 가정에 충실한 좋은 아내로 사회적 인정을 받기 위해 불행한 결혼 생활을 참고 견디는 경우도 흔합니다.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외도를 가장 많이 하는 남성들이 사는 나라 15곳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이 리스트에 포함된 나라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혹시 이중 방문해 본 곳이 있으신가요? 각 나라의 외도 문화에 대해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공유, 구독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다양한 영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